네, 오늘은 우리 고운클럽 이월 월례 하는 날입니다. 벌써부터 오셔서 이렇게 연습들 하고 계십니다. 오늘 날도 좋네요.
근데 전화 한번 하려다가
네. 이거 모자 안 이렇죠. 아, 이거 주시는 거예요?
네.
고운클럽 이거 볼마크하고 올해는 이 색깔이라네요.
안녕하세요. 성함.
음, 올해는 이 색깔이 나와요.
세종시?
어, 어, 색깔이 바뀌네. 어디 갔어? 여기네. 오이? 오이?
김철환이.
나는 그때는
노면순 언니하고 포썸 선배야. 아니, 나는 짝꿍이 아니고. 이재호 강사님. 일 조에서 삼 조 떨어졌어.
네? 감, 감사 써 있는데? 예, 아이씨.
안녕하세요.
대단히, 대단히 올해도 건강하십시오.
칠 조고요. 네, 여기 칠 조 할게요.
그래요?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일단 참석 인원이 저희가 재적은 팔십이 명이고요. 참석 인원은 아, 현재 오십육 명. 일부 회장님 말씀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여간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뵈니까 이제 대단히 반갑고요. 어, 오늘 이제 두 번째 올해인데 금년 들어서. 자, 오늘도 안전 뭐 이제 그 사고 없이 각자 이제 그 조원들끼리 협력을 하면서 아주 그 화기애애한, 특히 우리 남자 의원님들, 그 이제 이 급 지도자, 일 급 지도자 전부.
예.
하나, 둘, 셋, 하나!
우리 아까 세게 치니까 나가. 아, 좀 좋아하는 거. 나이스.
Good shot! 샷!
한두 씩만, 한 홀만 뛰어야지.
기타 칩니다.
와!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이건 해줘야 돼. 영상 찍는 거 알아? 그걸 넣, 넣어버리게?
기사. 기사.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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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긴장 안 해.
안 맞았어?
어.
방향이 안 맞아.
이건 이타입니다.
헉소리 납니다. 헉소리 나. 자, 먼저, 먼저 하겠습니다.
신고식, 신고식 제대로 하시네.
삼타입니다.
삼타입니다.
Good shot. 우리 회장님 티샷 하십니다. Good shot. Good shot. 예, 화이팅!
그거 제 겁니다. 제 겁니다. 제, 제 겁니다. 아, 이타 벌타.
어, 나이스 버디.
나이스.
욕심이 과해가지고 지금.
오.
어, 나이스.
오.
잘했네. 야, 나이스 버디.
어, 오늘, 오늘 완전.
우리 팀 화이팅! <laughs> 예, 좋습니다.
다 저 때문에 그래. 죄송합니다.
다시는 못 한다.
사타.
우와, 이타였어. 우리는 할 뻔했는데요. Nice, nice.
나이스.
언니도 이타. 너무 세, 언니. 너무 세다. 응. 무조건 달래야 돼.
아, 지금 두, 두 끼씩 드셔야 한다는 게. 그래서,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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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
엄마. 여기서 문제 왜?
다 제 탓이에요. 카메라 들이대갖고.
나이스.
정신을 정신 차려.
누나, 들어간 거만 편집해서 넣을 거니까 걱정 마.
믿어.
Nice. Nice. 됐어.
Nice.
Nice. 하더니. 어? 그러니까, 아이고, 참. 뭐, 오늘 모임 하시는가 봐, 거기서.
왜 이러냐? 버디?
됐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아이.
아.
안 들어가네.
네가 떠오를 때면 난 너의 흔적을 찾으려 방황하기도 해. 너의 목소리도 잘 기억나지는 않지만 애써 그리려 해.
Nice.
한 번쯤 마주친 그날이 오면 오랜 미련들도 다 비워질 텐데 아직 나는 남은 것 같아.
Nice. 들어왔어. Nice 버디.
나이스.
와, 씨. 역버디를 하네.
통해
고마워요. 영상 하나 잡아줘.
네가 필요한 걸.
형 촬영한다고 예민해서 못 놓고 그런 건 아니죠?
스파의식이
말 잘해야 돼. 이게 다 녹화할 때.
스파의식이 있어서 우리는 의식 안 해.
아, 그런데?
눈을 감을 때마다 난 그날의 철없던 말들 떠올리기도 해. 아무 생각 없었던 내
어? 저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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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뭐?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그날이 오면 오랜 미련들도 다 비워질 텐데 아직 나는 남은 것 같아.
이거 이거 왜 뭔 일이야? 아니 뭔 일이야 그 앞에서도. 형도 긴장 안 해. 이거 카메라 됐다고. 아, 참나. 아, 참.
하루 종일 터져나올 때마다 네가 필요한 걸 아직 나는 남은 것 같아.
어, 됐어. 어허.
미뤄왔던 오랜 그리움이 하루 종일 터져나올 때마다 네가 필요한 걸
우와. 카메라 체질이니까 카메라 갖다 대니까 바로 되네.
네가 필요한 걸 네가 필요한 걸 네가
샴페인을 너무 일찍 터뜨렸어.
그런데 저거를 공을 진짜 치워줘야 돼.
Nice.
우리 잘한다.
Nice. 응. 근데 정확하니까 그냥 반칙하니까.
찌뿌둥한 몸이 외계인한 건지 알고 보니 해가 중천이네.
나이스.
핸드폰 보니 부재중 열 통이 왔어. 아, 지금 어딘가로 도망치고 싶어. 저기 회색빛 도심 속에 내가 있는지 모르게 봄빛 무지개 너머로 절대로 아무도 못 보게. 그래, 참 쉽진 않지만 눈 딱 감고서 비춰봐.
저 옆에 있어요.
사실 정말 다 별거 아냐. 누구나 있는 일이야.
멋진 사람 다 구강이야, 내가 보면.
그래도 육십은 안 남았어.
형은 일 등 못했고. 응. 오십육. 오십육? 응. 근데 일 등 못했네. 거기는 선수들만 있어갖고. 두, 두 분 조 일 등이라고 두 분이? 육십, 육십일, 육십이가? 잘 치지.
개인전 끝나고 이제 단체전 할 겁니다.
모두 나를 이상하게 보는
우리 네 명.
자, 우리 즐겁게 재밌게 칩시다.
네.
하나, 둘, 셋.
유리 속에 비친 내 모습에
파이팅! 네. 나이스!
화들짝 놀라 입을 막은 채 굳었어.
오, 막 내려간다. 어, 더 내려가네.
아, 지금 어딘가로 사라지고 싶어.
나이스! 사 번 홀 백팔 미터 파 쓰리 오관왕에서 제일 긴 홀입니다.
저기 우윳빛 구름 속에 내가 있는지 모르게 남빛 바다 저 아래로 절대로 아무도 못 보게.
마지막 단체전 마지막 시작하겠습니다. Good shot! 이야,
그래 참 쉽진 않지만 눈 딱 감고서 부딪혀봐.
제일 긴 홀입니다. 예, 단체전 라스트
사실 정말 다 별거 아냐. 가끔은 그럴 수 있어.
빵야! 라스트, 우리 단체전 라스트 빵야!
매일 해가 뜨고 지듯이 수많은 날들이 올 거야.
코스 마지막
너무 걱정하며 살지는 마.
나이스!
알고 보니 우린 미완성이란 곳에 살아. 모두가 여기 있어. 여긴 미완성이니까 완성되지 않아도 이번 생은 다 처음이라 실수해도 괜찮아.
십사 조 십구 조
어른이라 해도 어때.
십 조.
없어.
네, 죄송합니다. 구조 접니다. 아, 저는 요거요. 네, 오늘 처음 나오신 조가 있는데요. 가장 막내. 그리고 십이 조, 십일 조 이, 겹쳤어요? 아, 네. 칠 조 유, 육 조 신승찬님.
신수환.
아, 죄송합니다. 신구환. 네, 오 조 회장님. 네, 삼 조. 혹시 받으셨는데 안 받아가신
많으셨습니다. 예.
네.
나만 봐야지. 간다 윤삼수.
네, 가신 분들은 탈락입니다.
임순덕. 을 준다 그래도 안 와요. 정경순님.
안 왔어.
아, 고재현님.
아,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행운입니다.
야.
협회에서 또 상을 수상하셔서 두 분이 네, 저희 클럽에다가 떡을 내신 겁니다. 네, 감사의 뜻으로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혹시 오늘
아유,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아유, 맛있게 드세요. 아유, 뒤풀이. 아유, 맛있겠습니다. 좋다. 오, 이야. 야, 동서밥까지. 음. 이야.